11월 15일 온기 28번째 날 유다서 1장 24절에서 25절 말씀 읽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동생 유다가 응원합니다. 예수님은 호적상 4명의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남편을 통해 낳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입니다. 처음에 막내 유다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함께 자라온 큰형이 메시아라니 믿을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자신이 원하는 정치, 군사적 메시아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자신의 큰형님이 아니었습니다. 유다는 남은 인생을 예수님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특히 유다서를 기록하여 믿는 자들을 응원하고 격려했습니다. 유다서 마지막은 이런 응원으로 끝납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예수님이 보호자가 되시고 지지자가 되어 주신다는 응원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포항제일교회 수험생과 취업준비생, 우리 자녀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따뜻한 손길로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넘어질 때마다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일으켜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앞으로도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들을 보호해 주시고 모든 장애물에서 건져내 주실 줄 믿습니다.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능 이후에 맞이하게 될 모든 상황에서도 보호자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